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현입니다. 그 금일 이제 시빅, 이제 시빅이라는 종목이 지금 현재 이제 업비트 상위 이제 종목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라이브로 보시고 있는데 시빅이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지금 이제 시빅이라는 거는 세 번의 트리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거라 좀 더 상승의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까지는 이제 매물대가 없는 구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이백오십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으면서 보시면 요렇게 이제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으면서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N자 파동 이후에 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걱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빅코인의 상승 포인트는 We are talking cars tomorrow. Join us for this cool podcast live in Wednesday at eight thirty 에이엠 피티. 자, 이게 지금 현재 그 자동차 렌탈 산업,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이고 블록체인과 여러 가지 이제 산업에 관련돼서 일을 한다는 건데, 사실 어, 큰 프레젠테이션은 아닙니다. 프레젠테이션은 아닌데 요렇게 요즘에는 이제 수급이 이제 들어오는 포인트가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지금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어, 초보자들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니고 경력이 안 된 사람들, 어, 이제 뉴스만 보고 어, 비트코인 누구 산대, 아무개가 산대 라고 하면 나도 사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쉽게 이제 수급이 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만 봐더라도 요렇게 바닥을 다진 뒤에 바닥을 많이 그린 상태에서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전략을 이전과는 좀 다르게 이제 진입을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세 번의 이제 밑꼬리가 달렸죠. 어, 이런 종목들 위주로 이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업비트 보시면은 요런 포인트에 이제 종목들이 이제 많이 있고, 플러스 알파로 이제 뉴스가 이제 더불어서 생기는 종목들 위주로 이제 진입하시게 되면은 크게 현물장 같은 경우는 크게 수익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이제 보는 지표입니다. 시빅코인을 대입해 봤을 때, 어, 지금 승률이 백 퍼센트 타점에만 이제 나오는 그런 지표고요. 어, 자세하게 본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신호가 들어갔게 되면은 익절 찬스가 엄청나게 많은 저점 부분에 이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도 이제 익절 찬스, 익절 찬스, 여기에 들어갔다가 하면 익절 찬스, 들어갔다가 하면 익절 찬스. 정말 기가 막히게 이제 잡아드리는 차트고요. 이 보조 지표 이제 제가 개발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개발한 거고, 제가 한때 비트라이징이라는 전문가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만들었던 지표고요. 이 구간에서 상당히 강한 흐름을 주는 이 저점 부분에서 신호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호대로만 따라가시면 수익은 그래도 안전하게 챙겨갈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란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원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만족스러운 수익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투기라고 한다고 월가의 전설적인 인물 벤저민 그레이엄이 일평생 투자로서 이제 겪은 그런 이제 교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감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요. 분위기로도 그리고 예측으로 하는 투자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때문에 왼쪽 보시면 현재 시빅 제가 일전에 추천을 드리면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그 뒤로 이렇게 수익에 대한 감사 문자가 이제 오면서, 어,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초보자들도 누구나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드 현과 이제 함께 소통하는 문자 메시지 하단에 이제 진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관리, 감독, 상담까지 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수익을 이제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게 있겠고요. 자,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은 아래 하단에 있는 번호로 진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다른 곳같이 이제 문자를 분명히 남겼는데 엉뚱한 사람이 전화 온다거나 그런 곳이 아닙니다. 바로 제가 전화 드리면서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다 같이 저희 하나 뭉쳐서, 하나로 뭉쳐서 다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다 같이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